안녕하세요. 테라피닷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광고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리미어와 플러스, 베스트, 인재 참여권, 일반 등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프리미어 상품 먼저 보시면 기간은 각각 십이 개월, 육 개월, 삼 개월, 인재 참여권은 육십 개, 마흔 개, 스무 개씩 제공되며 기간에 따라 할인율이 상이합니다. 상품 노출 위치는 메인 페이지 최상단 인기 채용 정보와 바로 아래 프리미어 채용 정보, 채용 정보 페이지 최상단 좌측 엠프리미어 채용 정보와 바로 아래 프리미어 채용 정보, 인재정보 페이지 최상단 엠프리미어 채용 정보에 노출됩니다. 추가로 등록된 구직자의 부분 공개된 인재정보를 참여하셔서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마케팅 혜택까지 제공되니 놓칠 수 없겠죠? 다음 플러스 상품은 각각 십이 개월, 육 개월, 삼 개월, 인재 참여권은 열다섯 개, 열 개, 다섯 개씩 제공되며 기간에 따라 할인율이 상이합니다. 노출 위치는 메인 페이지 프리미어 상품 바로 아래 플러스 채용 정보, 채용 정보 페이지 프리미어 채용 정보 바로 아래 플러스 채용 정보에 노출됩니다. 플러스 상품 역시 기본 제공되는 인재 참여권을 통해 부분 공개된 인재 정보를 참여하셔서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베스트 상품 역시 각각 십이 개월, 육 개월, 삼 개월이며 인재 참여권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노출 위치는 메인 페이지 프리미어와 플러스 상품을 지나 베스트 채용 정보에 노출되며 채용 정보 페이지에서도 두 가지 상품을 지나 베스트 채용 정보에 노출됩니다. 일반 채용 정보의 경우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지만 기본으로 제공되는 혜택은 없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노출 위치는 메인 페이지의 모든 상품을 지나 가장 아래 노출됩니다. 마지막 인재 참여권입니다. 각각 오십 회, 삼십 회, 십 회로 나눠지며 참여 횟수에 따라 할인율이 상이합니다. 필요에 따라 인재정보 페이지에서 원하는 구직자를 찾으신 후 자유롭게 구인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뷰티 취업의 모든 것, 테라피닷컴과 함께 시작해보세요.